하나님을 떠나서 불순종의 죄를 갖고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 그게 마귀에게 붙잡힌 상태죠. 그러니까 종노릇 할 수밖에 없어요. 지옥 권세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말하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고 합니다. 그 죄의 문제에서 해결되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 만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거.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았건 간에, 내가 지금 어떤 인생의 모습으로 사, 사, 사는 간에, 잘 살든 못 살든 누구만 자랑하라? 그리스도만 자랑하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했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나는 이제 하나님 만났습니다. 죄의 유혹과 굴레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복음이 주는 그 참 자유함을 맛보며 나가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리라. 은혜 받은 자의 삶을 회복하면 따라오는 것이 바로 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하늘의 신령한 복이에요. 영원 불변의 복이에요. 두고두고 응답과 축복을 누릴 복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가 인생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 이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의인이에요. 인간의 참된 행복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무능력하고요, 가치가 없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봐야 돼요. 떵떵거리며 잘 살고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 능력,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그걸 통해서 나오는 능력, 이게 믿어질 때 진짜 행복한 거예요. 인간의 근본 문제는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되어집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왔다. 그 문제를, 원인을 봐야 돼요. 찾아야 돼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알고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말씀의 가치를 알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성공은 뭡니까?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예배 성공은 찬양으로만 은혜 받는 게 아닙니다. 감동적인 예화와 그걸 통해서 막 은혜 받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아, 처음 말씀대로 살아야지. 그리고 기도 제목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의 핵심은 복음이에요. 복음이 빠진 설교는 앙꼬 없는 찐빵. 그리스도가 빠지고 구원이 빠지고 은혜가 빠진 설교는 앙꼬 없는 찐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았다가 뭡니까? 말씀 붙잡는 거예요. 기도 제목 붙잡고 응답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최고의 지혜와 지식, 어디서 오냐? 그리스도를 알고 누릴 때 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골로새 이 장 삼 절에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역사하심을 알고 믿고 누리고, 그런 사람은 준비되어 있는 자예요. 어떤 준비? 은혜 받을 준비. 그러면 뭐가 와도 그냥 은혜 받는 거예요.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한 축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한번 만났는데 그냥 길이 열리는 거예요. 의인의 회중에, 구원받은 자의 그 회중에 들게 되고 그 길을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고 했습니다. 이게 복 있는 사람의 결과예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열매 맺는 그 축복의 삶. 이걸 위해서 새롭게 결단하고 도전하는 그런 복 있는 자의 삶, 그런 승리자의 삶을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